길이 있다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. 그렇죠? 그것도 다 경제 살리는 방법들이거든. 우리가 잘하는 게 IT, 과학기술이잖아요. 이런 거 갖고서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제 헤쳐나갈 수 있는 거죠. 지금 이 정도 들어와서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도 다 들어가 버렸어요. <laughs> 들어봤습니까? 2016년도에 내가 이제 16년이죠. 중국을 갔는데 거기서 그때 이제 2017년에 갔네. 2016년도에 그 슈밥 회장이 이제 4차 산업혁명 얘기를 한 거거든. 물론 이제 그 뿌리는 저 한 10년 전으로 올라간다고 그래요. 근데 어떤 세상에 알려진 건 슈밥 회장을 통해서 알려진 거죠. 근데 그때는 우리가 경쟁력이 있었어요. 4차 산업혁명이 우리의 거구나. 이런 생각을 다 하고 있었어요. 2007년 6월쯤 될 거예요. 내 기억에.